안녕하세요. 저는 경희대학교 영어학부에 재학 중인 1, 2학번 김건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세상에 외치는 3분 동영상에서 하고 싶은 말은 선행기연이라는 말. 선행기연. 이 말의 의미는 말보다는 행동이 앞서는 사람이 돼야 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말들은 옛날부터 여러 사람이나 경전을 통해서 전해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태경전의 경우에는 지혜로운 사람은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말로 행위를 변명한다고 하였습니다. 말로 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말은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말을 실제로 실행할 줄 아는 사람은 별로 되지 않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습니다. 항상 말이 행동보다 앞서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여태까지 얼마나 많은 다짐과 약속을 해오셨나요? 그리고 그것을 얼마나 실천하고 지키셨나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은 아마도 수많은 다짐과 약속을 하셨으며 그것을 지킨 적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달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SNS가 퍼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PR하기 위해서 SNS에 글을 쓰곤 합니다. 나는 어떻고 나는 앞으로 무엇을 할 거야 하는 글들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SNS에 써올린 글들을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한번 그런 글을 남들에게 보여주고자 쓰기 전에 먼저 행동으로서 보여주는 것은 어떨까요? 저는 말은 생각이고 행동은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단순히 생각을 보여주기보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많은 생각을 가지고 있는 20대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러한 생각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는 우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줄 때 성장합니다. 그것이 더욱더 힘들고 어려운 곳일수록 우리의 성장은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이런 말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을 잘 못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후회하고 항상 안타까웠던 적이 많습니다. 이번 시민교육을 수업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좀 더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저의 의지를 그리고 저의 행동을 먼저 보여주고자 노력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